드론샘.
드론 교육과 드론 체험 올바른 경로를 걷는 것의 중요성과 합법적인 교육의 선택. 드론, 이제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는 기술이 되었습니다. 드론의 상업적 활용부터 취미 목적까지 다양해진 만큼 그에 대한 교육의 필요성 또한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포스팅에서는 드론 교육과 드론 체험을 올바르고 합법적인 경로로 이해하고 접근하기 위한 정보를 제공하려 합니다. 드론 교육 왜 중요한가? 드론은 그 자체로 복잡한 기술과 다양한 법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올바른 지식과 기술을 갖춘 전문가의 지도하에 교육을 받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로써 안전하게 드론을 조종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용 능력도 키울 수 있습니다. 합법적인 드론 교육의 중요성. 드론 교육을 진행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국토교통부의 항공사업으로 인가를 받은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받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드론 조종과 관련된 교육은 안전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가를 받지 않은 기관 또는 개인이 드론 교육을 실시할 경우 이는 항공사업법 제78조 제2항 제9호에 따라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드론 체험 새로운 경험의 시작. 드론 체험은 드론과의 첫 만남을 의미합니다. 첫 비행은 드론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이때 안전하고 체계적인 체험을 위해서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정리하며 드론에 대한 올바른 지식과 기술은 안전한 비행뿐만 아니라 그 활용의 폭을 넓힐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정확한 정보와 합법적인 경로로 드론 교육과 체험을 접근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 포스팅에서는 드론 기술의 다양한 활용 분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는 항상 정확하고 안전한 드론 교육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메일 또는 전화로 문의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